생방송 대전입니다. 금요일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6시 22분 43초 지나고 있습니다. 대전의 생태 환경 지표가 되는 깃대종으로 하늘다람쥐, 이끼 도롱뇽, 감돌고기가 선정이 됐습니다. 대전에 이런 귀한 동물들이 살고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 금요 초대석에서는 대전 깃대종 선정의 의미, 또 선정된 동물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 대전 깃대종 선정을 추진한 대전발전연구원의 이은재 박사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재 박사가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대전시에서 이제 깃대종을 선정을 했는데 먼저 이 낱말풀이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깃대종이라는 게 어떤 의미죠?
이 깃대종이 이제 일반 시민분들한테는 좀 난해한 개념일 수 있는데요.
예.
이 깃대라는 것은 이제 그 지역의 생태계를 회복하는 개척자라는 의미를 깃발의 의미로 형상화해서 이제 깃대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됐고요.
예.
1993년에 이제 유엔의 보조기구인 UNEP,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국제연합 환경계획이라는 곳에서 생물 다양성을 지키는 방안으로 제시된 개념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특정 국가나 특정 지역의 생태, 지리, 문화, 사회적 특성을 반영하는 어떤 상징적인 야생 동식물을 의미하고요. 사람들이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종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공식적으로 쓰이는 용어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전시에서 깃대종 선정을 추진하게 된 배경도 좀 소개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우선 대전에서는 그 자연환경 보존 조례에 의거해서 매 10년마다 자연환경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2002년도에 이제 처음 실시를 하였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2012년부터 2014년 2월까지 2차 이제 환경 조사가 실시되었습니다. 그 총괄 책임을 제가 맡게 되었는데요. 그 자연환경 조사를 바탕으로 이제 대전 전역에 대한 어떤 자연환경 실태를 파악할 수 있었는데 이 자료를 이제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까 대전시 이제 담당자분들과 이제 고민한 끝에 대전시 깃대종을 선정해서 보전 및 활용 방안을 마련하고자 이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의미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은 어떤 깃대종을 통해서 대전의 어떤 그 생태 지리, 문화, 사회적인 특성을 반영해 줄 수 있고요.
예.
또 이 깃대종을 보호하고 관리함으로 인해서 어떤 서식지를 보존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들까지 함께 보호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깃대종 보존 활동을 통해서 시민들과의 이제 파트너십 강화라든지 참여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고요.
예.
시민들의 인식 증진이나 자발적 참여로 인한 보존 의식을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지역의 이 자연환경, 생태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좀 알 수가 있겠군요. 이 깃대종 선정을 통해서.
아, 예, 그렇습니다.
다른 지역도 이런 작업들을 하나요?
예, 우선 지금까지 이제 서울과 부산, 울산 등에서 이제 깃대종을 선정한 사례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인천이나 수원에서는 이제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는 이제는 19개의 국립공원을 대상으로 해서 37종의 깃대종을 선정했고요. 하지만 이제 대전과 같이 여러 가지 이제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깃대종을 선정한 사례는 국내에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기간을 거쳐서 이 깃대종이 선정이 됐습니까?
대전시에서 이제 그 작년 초부터 대전시 깃대종 선정 추진 계획을 수립을 했고요.
예. 예.
그 이후에 이제는 대전의 이제 그 대학 교수나 연구원, 환경단체, 그리고 환경부나 산림청 등의 정부기관 담당자 등 총 10명으로 이제 그 선정위원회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아, 선정위원회가 따로 있었군요.
예.
예.
그렇게 구성을 이제 저희가 했고요. 그래서 그 자연환경 조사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선정위원회에서 최초의 18종의 이제 후보종을 선정을 했고요.
예.
그 이후에 이제는 118명의 전문가 설문을 실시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교수라든지 고등학교 생물교사, 숲해설가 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8종으로 후보종을 압축했고, 그 또 이후에 시민 설명회 그리고 시 홈페이지를 통한 시민 설문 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3종이 깃대종으로 선정이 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전문가들의 심의를 거치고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그 신뢰도는 상당히 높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그래서 선정된 이 대전의 대표적인 깃대종 세 개가 뭐죠?
포유류로서 이제 하늘다람쥐가 선정됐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양서류로서 이끼도룡룡, 그리고 어류로서 이제 감돌고기 이렇게 세 종이 선정됐습니다.
예. 하늘다람쥐, 이끼도룡룡, 감돌고기. 이 하늘다람쥐는 어디에서 서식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습니까?
예, 하늘다람쥐는 주로 이제 산림 내부에서 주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문산에 좀 있나요? 하늘다람쥐가?
예, 이제 지금까지 이제는 대전에서 하늘다람쥐가 서식된 그런 사례가 없었는데, 작년에 이제 그 자연환경 조사를 통해서 식장산과 보문산에서 이제 하늘다람쥐의 서식이 확인되었습니다.
예. 아, 이끼도룡룡은요?
이끼도룡룡은 이제 장태산에서 이제 그 미국 교사에 의해서 처음으로 이제 발견됐고요.
장태산에서. 어허.
그것이 이제는 되게 크게 이슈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의 고유종인 것으로 이제 밝혀졌고요.
예.
그 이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장태산 외에 이제는 속리산이라든지 가리왕산 등 이제 그 분포권이 확장되고 있는 추세인데, 아직까지 생태 연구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각각의 의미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이제 제가 자세하게 좀 여쭤보겠고요. 감돌고기는 저도 이 부분은 좀 아는 것 같아요. 갑천에서 이 감돌고기가 발견됐다 해서 많이 이제 뉴스도 나오고 했었는데요.
아, 예, 감돌고기는 이제 유등천에 서식하고요. <laughs> 아마 미호종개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 그게 또 다르군요.
예, 예. 예, 예.
아, 이거는 저 유등천에서 나오는 곡.
예, 예, 유등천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갑천하고는 또 이 저 생태 환경이 다른가요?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미호종개와 이제 감돌고기 두 종이 이제는 이제 각축전을 벌였는데, 여기서는 이제 감돌고기가 최종적으로 선정됐습니다.
예. 아,
예.
미호종개도 그 후보에는 올랐었겠군요.
예, 예, 예. 후보에 올랐는데 감돌고기가 이제, 예, 예.
예. 감돌고기가 선정이 됐고요. 그 외에 또 어떤 그 생물들이 후보에 올랐었나요?
뭐 대전 같은 경우는 사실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산림이 되게 많이 발달했고요, 외곽으로.
음,
그리고 이제 하천이 또 발달해 있어서 되게 많은 이제 동식물들이 서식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 중에서도 수달이라든지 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미호종개, 맹꽁이, 그 외에 뭐 조류들도 뭐 꾀꼬리라든지 수리부엉이, 그리고 뭐 식물 같은 경우는 뭐 낙지다리 등 많은 종들이 또 후보종으로 이렇게 거론이 되었습니다.
예, 음. 예. 이 깃대종을 선정할 때 분명한 또 기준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걸 깃대종으로 선정한다라는 기준, 뭐 지역적 특성까지 다 반영을 해서 선정을 했을 텐데, 이 하늘다람쥐, 이끼도룡룡, 감돌고기가 선정된 그 이유, 기준은 뭐였었나요?
예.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는데요.
예,
우선은 아무래도 이제 깃대종이라는 것이 보호를 해야 할 종이기 때문에 우선은 멸종위기종이라든지 천연기념물 같은 법정보호종이 좀 선정이 좀 잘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세 종은 다 이제는 멸종위기종이고요.
예, 어허,
그리고 우선 외형적인 측면도 되게 중요하고 사람들한테 어떤 친숙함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향후에 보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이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활용적인 측면도 많이 이제 감안이 돼서 선정된 것 같습니다.
음, 예. 보존 가치가 높고 학술적으로도 물론 가치가 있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하늘다람쥐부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식장산과 이 보문산 쪽에서 많이 이제 이 발견이 됐다라는 말씀인데, 하늘다람쥐는 어떤 그 특성이 있고 또 어떤 이 보존의 가치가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선은 뭐 하늘다람쥐는 우선 눈이 매우 크고요.
예.
외형적으로 매우 이쁘게 생겨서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이제 많은 아이들이 이 동물을 잘 알고 있고요.
예.
좋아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하늘다람쥐는 전 세계적으로는 우리나라하고 이제 일본에는 북해도, 뭐 사할린, 유라시아에 걸쳐서 이제 분포를 하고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내륙에서 좀 이렇게 큰 나무들이 발달한 산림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전에서는 보문산하고 식장산에서 발견이 됐고요.
천연기념물이고 이제 환경부 멸종위기종입니다.
예.
그리고 특징적으로는 이제 앞발과 뒷발 사이에 이제 비막이 있어서 최대 수십 미터까지 이제는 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하늘을 이렇게 점프하듯이 나는, 비행하듯이 나는 그런 다람쥐군요.
예, 예, 예. 예, 예.
저도 어렸을 때 보문산 소풍 가서 언뜻 본 것 같은 그런 기억이 나긴 하는데 일반 다람쥐하고는 좀 생김새나 모양이 좀 다른가요?
아, 예. 다람쥐보다 조금 더 크고요. 또 이제 주로 이제 다람쥐는 지면에서 많이, 땅에서 많이 돌아다니는데 하늘다람쥐는 땅에서는 잘 안 돌아다니고 주로 나무와 나무 사이를 활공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선정된 것이 이끼 도롱뇽인데, 이끼 도롱뇽은 저희가 KBS에서 이제 다큐멘터리로도 방영이 됐던 그런 생물이고, 이끼 도롱뇽은 이 생물적, 이 학술적으로도 아주 가치 있는 그런 생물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2003년도에 미국 과학교사에 의해서 이제 장태산에서 최초로 발견이 됐고요.
예.
그 이후에 이제는 유전학적인 연구를 통해서 한국의 고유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이 이끼도룡룡이 속한 이제 미주 도룡뇽과라는 그 분류군은 이제 아시아에는 거의 발견이 안 됐고요.
예.
주로 이제 신북구, 그러니까 미주와 그리고 유럽 일부 지역에만 관찰이 되었는데 아시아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특히 이제 대전에서 처음으로 이제는 발견이 됐죠.
예.
그래서 대륙 이동이라든지 생물 이동 측면에서 매우 크게 화제가 되었던 종입니다.
이 학술적으로도 상당히 연구 가치가 있는 그런 종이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대전에서 특별히 발견된 이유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는 지금 진행되고 있나요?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좀 진행이 많이 안 돼 있고요.
예.
지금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발견이 되고 있는 추세인데 아직 연구는 조금 많이 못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도 좀 진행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가져보고요.
예. 예, 예.
장태산에서 처음 이제 발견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장태산의 그 여러 가지 환경적 이 상태나 보존 가치 이런 부분도 상당히 높다, 뭐 이렇게 봐야 될 부분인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감돌고기. 감돌고기도 멸종 위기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 감돌고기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감돌고기는 우선 우리나라 고유종이고요.
예.
환경부 멸종위기 1급으로 이제 지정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특히 이제 금강과 만경강 일부 수역에서만 서식을 하고 있고요. 대전에서는 이제 유등천에서만 서식하고 있는 종입니다.
예.
맑은 물이 흐르고 이제 암반이나 이런 큰 돌이 깔린 수변 지역에 서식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수서곤충을 섭식하고 특징적으로는 이제 꺽지라고 하는 어류의 산란장에 탁란을 하는 좀 매우 독특한 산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감돌고기가 이제 이러한 그 돌의 표면에 이제 수서곤충을 섭식하기 때문에 부영양화가 발생하게 되면 이제 수소곤충도 사라지고 감돌고기 서식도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유등천의 수질 개선이라든지 부영양화 방지를 위한 그런 방안들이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어쨌든 이런 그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환경적으로 깨끗해야 이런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환경 보존의 그런 필요성은 더욱 강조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또 이 대전의 환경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이런 부분에서 이게 결론적으로 이런 결론들이 도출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이제 이번에 대전에서 이제 자연환경 조사를 실시하면서 대전이 이제 도시화가 많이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산림이 많이 발달해 있고 그리고 하천이 또 잘 발달돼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은 멸종 이종들이 발견이 됐고요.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대전에서 이런 그 야생 동식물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발견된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지속해서 이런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잘 보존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좀 해야 될까요?
예, 우선은 우리가 우선 인식 개선이 먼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이제 중요치 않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많은 생태학자들은 야생 동식물이 살 수 없는 곳은 인간도 살 수 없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깃대종과 같은 이런 야생 동식물들은 이제 모두 하나의 생명체로서 인간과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대전시에서 이제 여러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깃대종을 선정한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되고요.
예.
앞으로 이제 대전 시민분들과 함께 깃대종을 보존하고 다양하게 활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대전 시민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말 그대로 멸종 위기 동물들이기 때문에 멸종되면 다시 되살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가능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러기엔 그게 좀 쉽지도 않고요.
예.
회복되는데 또 많은 시간이 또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가치를 좀 알고 보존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은재 박사님은 개인적으로 여러 동물들을 이제 뭐 연구하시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정이 가는 동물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동물을 좋아하십니까?
여러 동물들이 있는데요.
예.
우선은 제가 이제 지금까지 척추동물, 그러니까 포유류나 조류, 양서파충류 이런 종들을 전공을 했고, 특히나 이제 포유류를 좀 전공을 했습니다. 주전공으로.
예.
그래서 여러 사정상 연구는 못했지만 사실 이제 석사와 박사 때 학위 연구로 이제 하늘다람쥐를 좀 사실은 하려고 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런데
그래서 하늘다람쥐가 선정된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예.
<laughs> 어쨌든 이 하늘다람쥐가 이제 아무래도 좀 저한테는 되게 미련도 많이 남고 또 좋아하는 동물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대전에서 이렇게 또 서식한다는 것도 이제 확인을 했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는 그 대전시에서 뭐 저뿐만 아니라 이제 대전시와 같이 이제 하늘다람쥐에 대한 정밀 모니터링과 함께 다양한 또 생태 연구도 실시를 하고, 그래서 이제 하늘다람쥐가 대전에서 좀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서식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개인적으로 또 관심사가 또 하늘다람쥐였는데 이게 깃대종으로 또 하늘다람쥐가 선정이 돼서 개인적으로도 의미가 좀 있으시겠습니다.
예, 뭐 개인적으로도 되게 좀 기쁘게 생각하고요.
예.
이것이 어떤 계기가 돼서 앞으로 저도 좀 대전에서 이 하늘다람쥐 연구를 좀 지속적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선정된 이 세계의 동물 하늘다람쥐, 이끼도롱뇽, 감돌고기 시민들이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안 만큼 또 보존하기 위한 노력도 같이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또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금요 초대석 대전 깃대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대전발전연구원의 이은재 박사였습니다.